톡톡이 아이스로드 세트 낚싯대에 LED 티타늄 솔리드 55cm를 장착하고 쪽에는 톡톡이 LED 티타늄 솔리드 24cm 전동릴용 LED 티타늄 솔리드를 장착하였습니다. 전동릴에도 입질이 들어오고 있네요. 자, 전동릴에 LED 티타늄 솔리드의 반응입니다. 자, 후킹, 릴링 들어갑니다. 릴링. 자, 과연 잡혔을까요? 자, 빙어가 잡혔네요. 예쁜 빙어입니다. 자, 입질이 들어오고 있네요. 후킹. 자, 송림지 빙어입니다. 두 마리 후킹 됐네요. 자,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빙어 낚시는 빙어가 조그만한 고기이지만 손맛도 주고 이렇게 또 LED 등을 바라보는 눈맛도 있습니다. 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후킹, 릴링 들어갑니다. 두 마리 걸렸네요. 자, 예쁜 송림지 빙어입니다. 전동릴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 미세한 입질에도 반응하는 톡톡이 LED 티타늄 솔리드입니다.